안녕하세요. 오랜만에 패션 영상으로 왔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제가 지금 감기가 거의 일주일째 안 떨어지고 있어서 목소리가 조금 이상해요. 이번에 아쿠비 클럽 영상 기억하시나요? 그것처럼 원, 원 쇼핑몰 하울입니다. 에이블리에 입점해 있는 키미스라는 쇼핑몰에서 다섯 가지를 샀거든요. 이것도 내돈내산이고요. 아, 제가 총 상의 두 벌, 하의 한 벌, 아우터 한 벌, 그리고 액세서리 하나 이렇게 샀거든요. 먼저 상의부터 보여드릴게요. 지금 입고 있는 거거든요. 이 옷은 라인 레이어링 크롭 티셔츠로 세 가지 색깔 있는데 저는 그중에 블랙을 샀습니다. 제일 무난무난한 블랙이죠. 이게 딱 기본템으로 입기 좋거든요. 라인이 가슴 쪽, 배 쪽에 잡혀있어서 잘 안 보이지만은 은근히 잡아주는, 몸매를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또 이렇게 파여있어서 저처럼 목이 짧으신 분들이 입기 딱 좋습니다. 이게 어깨 부분도 좀 좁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어깡이신 분들이 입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여기에 안에는 그냥 브라탑 검은 색깔과 밑에는 검은색 롱치마 그리고 닥터마틴 부츠를 매치해줬어요. 자, 이제 두 번째 옷, 요거는 아우터인데요. 이거는 와이투케이 코듀로이 더뮤 자켓으로 가격은 사만 팔천 원. 색상도 한 네 가지 있었는데 저는 브라운으로, 저 브라운 첫 시도거든요. 사이즈가 M이랑 S가 있더라고요. 보통 아우터에는 사이즈가 많이 없는데 보세는 여기 모델분이 S를 입은 거 보니까 모델분도 저게 딱 맞는데 저는 S를 사면 오, 여기서 걸릴 것 같은 거예요, 팔뚝에서. 그래서 저는 M으로 구매를 했더니 진짜 딱 맞아요. 저 너무 좋아요. 사이즈가 다양하지 못한 게 좀 많이 아쉽습니다. 옷은 근데 진짜 예뻐요. 자세히 보시면은 스웨이드 재질인데 별로 크게 얇지도 않고요. 그래도 뭐 겨울에는 아우터를 입어줘야겠지만은 가을 정도까지는 단독으로 입어도 될 만한 수준입니다. 뭐 색깔도 예쁘더라고요. 나, 저는 조금 더 밝은 게 어울리긴 하는데 이것보다 조금 더 밝을 쪽을 사긴 했는데 조금 어둡긴 했어요. 허리에 디테일, 끈같이 생긴 디테일이 있어서 더 예쁩니다. 여기 그냥 아까 전에 그 브라탑이랑 밑에는 검은 색깔 부츠 컷 바지를 매치해줬어요. 이렇게 입으면 되게 날씬해 보이고 핏되고 저는 아이돌 아니지만 옷은 아이돌 느낌. 그리고 다음은 하의! 이거입니다. 집에서 찍는 영상에는 색깔이 너무 연하게 나오는데 조금 더 진한 베이지입니다. 이번에 베이지를 좀 많이 두 개나 샀네요. 베이지 진짜 평소에 진짜 절대 안 사는데 이거는 퍼스널 컬러 때문입니다. 전 영상 보시면은 여긴가? 여긴가? 뭐 아무튼 생각보다 연한 베이지가 저한테 잘 어울리더라고요. 또 와이투케이 스트랩 카고 팬츠로 베이지 색깔, 가격은 삼만 사천오백 원. 보통 바지를 제가 허리 사이즈가 이십육이라서 S 사이즈를 보통 사거든요. 완전 강조로 원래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가 더 작게 나오니까 참고해서 사달라고 적혀있더라고요. 그러면 한 치수 더 크면 M으로 사면 되겠다 해서 M을 샀더니 딱 맞아요. 진짜 딱 맞아요. 이거 사실 사신다면은 사이즈는 한 치수 더 큰 걸로 사는 걸 추천드릴게요. 여기서 마음에 들었던 게 여기 보시면 주머니 디테일 사선으로 돼 있으니까 좀 더 포인트가 되는 느낌이었고, 이거 허리끈하고 밑단의 스트링 다 똑같은 아이보리색 끈으로 돼 있거든요. 마음대로 뭐 중간에 묶어도 되고 양쪽으로 묶어도 되고 다양하게 디, 마음대로 디자인할 수 있어서 여러 가지 스타일링을 할 수 있어서 이번에 산 키미스 옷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옷입니다. 딱 와이투케이, 요즘 유행하는 와이투케이 느낌이 딱 나는 그런 바지입니다. 휘뚜루마뚜루 여기 위에 이렇게 오프숄더 말고도 저는 조금 섹시 러블리 힙 이런 느낌을 좋아해서 이렇게 입은 거지만 평소에는 저 그냥 후드티 하나만 입어줘도 휘뚜루마뚜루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입니다. 음, 이제 마지막에 두 가지 같이 설명드릴 건데요. 어, 좀 많이 파격적이죠? 상의부터 설명드리자면은 텐셀 소프트 치즈 스트랩 홀터 요상하게 영어가 많네요. 저 영어를 못해가지고. 아무튼 이것도 세 가지 색상이 있는데 저는 흰색으로 샀습니다. 이렇게 진짜 그냥 이렇게 튜브탑에 끈 하나, 아, 끈 두 개 달려있는. 아, 이게 물론 밖에는 잘 안 입거든요. 무조건 안에, 아까 전에 티 있잖아요. 검은 색깔 티. 그거 안에 입어준다거나 아니면 요 위 아우터를 걸친다던가 절대 단독으로 입기에는 좀 부끄러운, 여름에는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돌려서 이렇게 풀거나 아니면 리본을 묶어줘도 괜찮아요. 예뻐요. 근데 저는 아까 전에 말했듯이 목이 짧기 때문에 그냥 푸는 게 덜 답답해 보입니다. 목 기신 분들은 리본이 더 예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리본이 더 예쁜데 목이 짧아서 슬픕니다.
제가 보기에 단점은 너무 많이 비쳐요, 속옷이. 끈도 여기 너무 좀 달랑달랑 수준은 아닌데 한 몇 번, 그러니까 한 번 빨면은 이게 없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끈 퀄리티가 솔직히 좋진 않아요. 보는 사람마다 개목줄이냐 운동화 끈이냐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자신감이 하락. 저는 되게 마음에 들어서 입고 나갔는데. 뭐 액세서리. 액세서리 스타킹을 샀거든요. 플라워 망사 스타킹으로 하얀색, 검은색이 있었는데 저는 검은색을 샀고요. 가격은 만 천 원입니다. 미니스커트 입으면 되게 섹시하고 예쁜 인스타 감성 언니들 있잖아요. 예쁜 언니들. 그런 느낌으로 사봤고요. 무다리라서 크게 예쁘진 않지만 그래도 저는 만족합니다. 미니스커트랑 같이 매치하고 부, 긴 부츠도 매치했어요. 근데 이렇게만 하면 밑에는 뭐 가을 수준인데 위에는 여름 수준이잖아요. 근데 사실 저 위에 뭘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서 아까 전에 그 아우터도 괜찮은데 아까 산 아우터도 괜찮고 조금 더 힙하게 입으려면 지금 숏패딩? 이렇게 숏패딩 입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이렇게 키미스 제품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 다음번에는 어떤 쇼핑몰 옷을 보고 싶은지 댓글 달아주시면은 보고 제가 마음에 드는 옷이 있는지 보고 있다 싶으면은 그 브랜드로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